12번째 제목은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라 라는 글로 시작합니다. 욕심의 무게는 얼마나 될까요? 지구보다 무겁고 우주보다 크다는 생각이 듭니다. 세상의 우주 만물 모든 것을 다 가져도 사람의 작은 마음속에 욕심을 채울 수 없기 때문이죠. 나의 큰 결점은 언제나 욕심이 많다는 것입니다. 욕심 때문에 죄를 짓고 욕심 때문에 늘 문제가 발생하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히는 중요한 원인이 욕심으로 인한 죄 문제인 것입니다. 욕심이 기도를 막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악화시키죠. 내가 원하는 선은 행하지 않고 내 이기적인 삶을 버리지 못하는 내가 문제다라는 겁니다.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버리고 싶지 않고 하고 싶어하는 욕망이 늘 내 속에서 싸우는 것을 통제할 수 없는 나의 지나친 욕심 때문에 늘 죄를 짓는 것입니다. 죄인 줄을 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이죠. 중요하죠. 죄인 줄 몰라서 죄를 짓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죄를 버린다는 것은 절대로 말로서 되는 일이 아니죠. 단호하게 끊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속의 모든 욕망을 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죄와 싸움에서 승리는 내가 더 사랑하는 쪽으로 기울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관심을 더 준 쪽이 늘 이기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죄를 짓는 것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죄라는 것을 알고도 죄를 짓는다는 겁니다. 자신과의 싸움에서 지기 때문에 늘 하나님을 거역하게 되는 것이죠. 기도는 아버지 뜻대로 살게 해달라고 하면서 행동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죄를 버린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신이 미련을 가지고 사랑하기 때문에 쉽사리 버리지 못하고 죄를 짓는 것이죠. 진리를 따라 사는 사람들은 언제나 하나님 편에서 생각하고 말하며 행동하는 사람들이기에 결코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 속에 있는 나의 악한 것들을 무너뜨리고 진멸해야 죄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오는 겁니다. 죄짓기를 두려워해야 합니다. 영혼과 육신을 함께 멸시하는 공의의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에도 나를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이죠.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봤는가? 싸워보지도 않고 포기하면 안 됩니다. 악에게 지면 죄의 종이 될 뿐만 아니라 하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아멘. 네, 13번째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